무서운 일, 어?
누가 죽었어요?
니네 인생이 죽었어.
어째서요?
너 핸드폰 뽀개보는 됐지 내가.
아, 어, 깜짝이야.
야, 니네 있잖아. 야, 지금 나 인터넷 기사에 나온 거에 한겨레 신문이 원래 그런 거 알지? 맨날 뭐, 야, 중, 그러니까 서민들을 위한 신문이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 한겨레가? 야, 한겨레 신문에 서울대 합격자가 강남구가 강북구의 이십일 배란다. 아파트값 학원수 등과 정비례래. 공정경쟁 역행 현상 갈수록 심각. 인적자원 배분 안 돼 성장 악영향, 악영향. 내가 왜 이걸 보면서 느꼈냐면, 내가 예전에 학교 다니면서 그 대치역, 대치동 있지. 거기에서 과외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걔 중학교 이 학년인데 과외를 하더니 그냥 갑자기 그래서 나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해서 어 그냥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갔었어요. 근데 내가 걔한테 뭐 가르쳤냐면 수, 지금 니네 수투 이 수투 말고 고이, 고삼 때 배우는 수학 이를 가르쳤어요. 걔 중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수학 일, 수학 이, 정석, 수학 상하. 니네는 지금 어?
과거 끝났어요. 과거.
어, 걔 과고 갔어요. 어, 걔네 엄마 아빠 두 분 다 치과 의사셨고요. 어, 근데 있잖아. 그렇게 밀어붙여서 공부를 시키면 어떻게 못할까? 당연히 잘하지. 지금 봐봐. 니네들이 왜 나, 나 우리 과, 우리 과에서 나 아직도 기억나. 그거를 조사를 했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애들이 강남구 애들이었어요. 어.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지방에서 올라오고 그냥 강북구 애들이었고요.
그래서 그 대학교 그 제한 있지 않아요?
뭐가?
지역.
그런 거 없어요. 그거 수시 때만이에요. 그 수시 인원 몇 명인지는 아냐? 지역 균등 개발? 네 명, 다섯 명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건 알고 있냐 니네? 그리고 지역 균등 개발도 그런 거 아니야. 뭐 인구 몇만 이상의 도시 이런 거면 절대 그런 거 지원도 못해요. 그런 거 있죠. 섬, 학원 없고 이런데. 이런 애들만 지역 균등 개발에 쓸 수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문산이요, 지역 균등 개발 지역이었어요. 수능 삼백이십 점이 서울대 가고 그랬었어요. 파주 쪽이. 근데 지금은 파주 개발돼서 그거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남는 거 전라남도 섬들 있죠. 막 배 타고 삼십 분 들어가야 되는데. 어, 그런 애들만 지역 균등 개발 써요. 그러니까 니네는 아예 진짜로 제대로 된 실력으로 붙어서 강남 애들을 과연 몇 명이나 이길 수 있을까? 진짜로. 내가 말했지. 나 학교 친구 중에, 나 동기 중에 어떤 미친년 하나가 있었는데, 어이, 공부를 존내 못해. 학점이 개쓰레기야. 그래서 아니 이년 뭐지? 어떻게 왔지?
수시로 왔어. 수시로 온 애들이 원래 공부를 잘하거든. 학점이 뒤져요 진짜. 왜냐면 수시로 온 애들은 되게 성실하다는 뜻이거든. 정시로 온 애들도 꽤 있었는데 걔는 머리빨이고, 수시로 온 친구들이 공부를 학점이 되게 좋아. 원래 관리를 철저하게 하거든. 근데 그년이 어, 딱 봤는데 학점이 개쓰레기야. 이 뭐지, 이년은 어떻게 대학을 왔지? 그랬는데 걔 한번 이제 그 뭐냐 단합, 과 단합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야 심지어 농구 드리블조차도 과외를 받았단다. 수행평가로.
네?
농구 드리블 하는 거 있지. 그것도 과외를 받았대. 수행평가 점수 잘 맞으려고. 그러니까 미친년, 야 그런 거조차도 준비하는 애들조차가 그게 서울대 가는 애들이에요. 알고 있어요? 너무 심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야 그래야 좋은 대학교 가요. 근데 여기 잡아. 그나마 그나마 식사동이랑 이런 데는 살만한, 살만한 사람들이 살아요. 애들 교육 투자하는 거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자기들이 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야, 좀 극단적인 얘기하지만 난 아직도 기억나. 찬호 미술학원 다니던 거.
어.
얼마 전까지 내신 관리한다고. 야, 완전 니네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 보니까 어때 다들? 주변 친구들 보니까 어때? 다 같이 노니까 완전 평범해 보이지? 다 똑같을 것 같지 니네랑. 그치? 전국으로 돌아봐요. 눈을 봐요. 야, 심지어 농구 드리블, 농구 슛, 레이업 슛 하는 거 수행평가마저도 과외해서 온다. 그게 그렇게 대학을 준비한다. 수학, 과학, 영어, 국어 이건 어떨까? 야, 전과목 과외 붙으면 어떻게 수능을 못 봐? 우리 집에 자산 오백억 이상 있어요? 손 들어봐. 없죠? 니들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발 주변 친구들 보지 마. 왜 강남이 그렇게 집값이 비쌀 것 같냐? 왜 그렇게 비싼데도 사람들이 몰릴 것 같아? 아니 왜 반지하 월세에 강남으로 계속 갈 것 같아? 왜, 왜 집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강남으로 굳이 갈 것 같아? 그게 진짜 현명한 거거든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 봤을 땐 아 너무 힘들지만 그렇게 해서 애를 키워놓으면 애가 뭐든 할 거 아니야. 그치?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야 여기서 엄마가 여기서 혹시 학습 매니저 있는 사람 있냐? 그런 사람 없지. 내가 가르쳤던 걔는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가르쳤던 걔는 학습 매니저가 있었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계속 연락을 해. 애가 뭐 부족하면 또 붙여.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국어, 부족하면 그거 과외 붙이고, 학습 매니저가 따로 붙어. 그 아줌마가 하는 역할은 뭐였냐면 애가 부족한 과목 과외 더 붙여주고, 과외 선생님 알아봐주고, 학원 어디가 좋다고 해서 보내주고, 그리고 태우러 갔다 태우러 오고, 이런 거 하는 아줌마였어요.
야, 그런 아줌마도 있어. 진짜로. 그 학습 매니저 중에 좋은 과외 선생님 많이 알고 있는 아줌마들이 월 천도 번, 번답니다. 진짜로. 야, 니네 생각은 어때? 잘 생각해봐. 그렇게, 그렇게 공부하는 애들이랑 붙었어. 수능 어떻게 이겨? 근데 그 그년 있지. 내가 내 대학 동기년. 그년 아직도 사법고시 못 합격했어요. 현직 변호사한테 과외 중입니다. 어, 물어봤어. 야, 도대체 얼마냐? 한 달에 일요일날 딱 한 번 주 월 사 회 오백 달러 그런데. 야, 그렇게라도 돈을 쏟아부어서 애를 가리켜. 내가 봤을 때 그녀는 시집 못 가요. 못생겼어요. 어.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진짜 부자예요. 나 학교에 노루표, 노루표 페인트 회장 뭐 하여튼 손장가 뭔가 되네. 야, 스포츠카 끌고 다니더라. 비엠더블유 지포. G, 그 당시에 지쓰리였구나. 일억 이천인가 주고 샀대. 어. 야, 근데 그런 애들 진짜 많아. 근데 니네 붙어갖고 걔네들 이길 자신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될걸. 지금 봐봐봐. 이 막 이런 마음이지 막. 야, 나중에 때, 때 되면 하면 되겠지. 어. 걔네들은 병신이라서 가만히 있냐? 나중에 때 됐을 때? 더 열심히 하지. 진짜 내가 그렇게 쏟아부으면 안 될 수가 없어요. 특히 수능은. 수능은 그냥 공부 멀쩡히 하면 백 점 맞을 수 있는 시험이에요. 해보니까 그렇더라. 제발 옆에 있는 병신들 보지 마요. 옆에 병신 졸라 놀고 있으면 진짜 그렇게 똑같이 물들어지잖아? 그러면 끝이야. 걔네들처럼 공부 안 해요. 강남 애들. 진짜로. 이 새끼 또 망가뜨렸어. 너 이 새끼야, 이 저주, 저주, 저주 받았어. 너는 몸뚱아리가. 망가뜨려서 네가 내 거.
내가 내가 어제
어. 지금 야, 니네 진짜 잘 생각해봐요. 알겠죠? 니네 진짜 잘 생각해봐요. 그런 애들이랑 붙어서 이길 자신 있나요? 이렇게 하면 막 지금 막 적당히 놀고 여가생활 즐기고 백 퍼센트 집니다, 니네. 그런 애들이 서울대 가고 고대 가고 연대 갑니다. 연대, 연대는 잘 못하는데. 연대 공부 잘 못하는데. 여튼. 그런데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할 때는 하고 쉴 때는 쉬는 게 정답이에요. 나도 내가 항상 권장했던 방법이 뭔지 알아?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 이거는 칼같이 지키세요. 왜냐면 다르거든.
학교는
학교도 똑같아요. 왜 학교가 그렇게 됐겠냐? 진짜 오십 분 바짝 불태우고 십 분 확 쉽니다. 너무 좋죠, 그게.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 다 그렇게 해요. 막 두 시간씩 공부했어. 병신이죠. 진짜. 어, 난 네 시간 공부했어. 병신이에요. 인간이 네 시간 동안 공부할 수 있으면 왜 아이큐 백, 백삼십, 백이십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네 시간씩 공부할 수 있으면 이백 넘어서야지. 안 그냐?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 오십 분 확 불태우고 십 분 칼같이 쉬세요. 타이머 거꾸로 내려가는 거 있죠. 어, 오십 분에 십 분 휴식 타이머 맞춰놓고 그렇게 쉬어요. 진짜 오십 분을 불태우고 십 분을 쉽니다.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해요. 불태우고 쉬고 불태우고 쉬고. 그리고 제발 옆에 있는 병신들 보지 마. 그건 아니야? 일산에서 대학을 가는 애들이 두 반당 한 명이에요. 알아요? 두 반당 한 명이에요. 수능으로 두 반당 한 명이 서울에 있는 대학 갑니다. 칠십 명 중에 한 명 가요. 서울에 있는 대학을. 아니, 알아요? 안 걷고 보세요. 수능 끝나고 나면 피바다입니다. 안국고, 서정고, 행신고, 화정고. 저연고 솔직히 이번 연도 완전 기대돼요. 근데 그 후로는 답 없어요. 현 고이, 현 고일 답 없죠. 현 고삼 대박 날 거예요. 아마 저연고 일사에서 제일 잘 보낼걸요.
국제고보다?
국제고는 서울에 있는, 아니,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잘 안 가죠.
네? 아니야. 미안, 걸렸어.
어.
이번 저녁 잘 간다고요?
음.
좋겠다.
자, 제발. 아, 나는 이만큼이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해봐요. 지금 당장 수능 백, 지금 모의고사 백 점 맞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조금씩만 바뀌어가면 돼요. 진짜 한 발 한 발 한 발. 야, 윤태야, 능곡에서 행신까지 존내 멀지만 걸어오니 해, 할만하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면 돼요. 알겠죠? 제발 현실에 안주하지 마. 이 팔 등급 칠 등급 새끼야. 네 성적표 갖고 와, 이 새끼야. 자, 제발 제발 지금 아 이만큼이면 됐어. 저 새끼도 노는데 나도 놀아야지. 그런 거 하지 마요. 그런 새끼들 손잡고 마두역에서 셔틀 탑니다. 다섯 시 이십 분에 줄지어서 타는 모습이 기대되네요. 어? 진짜 기대돼요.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첫차 출발이에요. 하지만 항상 다섯 시 이십 분에 타야 되죠. 왜냐면 여섯 시, 다섯 시 사십 분 차는 사람들이 많아서 서서 가고요. 여섯 시 차는 더 많아서 다음 차 기다려야 되고요. 진짜 그래요. 알고 있나요? 셔틀 타는 애들 지옥을 느끼던데 일곱 시 차는 꿈도 못 꾼대요. 어. 그냥 바로 공강, 아, 바로 휴강 처리하고 그냥 거기 가요. 뭐냐, 병원 가요. 진단서 끊으러. 어쩔 수 없죠. 일곱 시엔 절대 차 못 타요. 줄이 개 길어. 한번 봐, 마두역 케이티 앞에 봐봐봐. 어, 여기 뭐 있어? 아이패드 사는 사람처럼, 아이폰 사는 사람처럼 막 줄 서 있어요. 오, 지방대 셔틀 오면 쑥 타고.
한번 다섯 시 이십 분 딱 가서 구경해봐요. 음. 개학이죠, 좀만 더 있으면. 어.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네요. 학교 개교 기념일날 가서 구경해봐요. 미래예요, 니네. 제발 옆에 보지 마세요. 옆에 병신들이에요. 그리고 공부를 해보니까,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 진짜로. 하니까 되더라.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걸 빨리 눈치채었으면 좋겠다. 하니까 되더라. 별거 아니더라. 안 하니까 못하겠지. 해보니 별거 아니더라. 그리고 제발 옆에 있는 병신들이랑 같이 같이 발맞춰서 생각하지 마요. 왜, 왜, 왜 두 반에서 즉 칠십 명당 한 명이 인서울을 할까? 생각해봐요. 이런 긴, 긴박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졸고 있는 임지민 대단합니다. 잠이 오는군요. 다섯 시 이십 분에 꼭 전화하세요. 쌤 셔틀 언제 와요?
음.
기대, 기다릴게요. 자, 임지민 전현 꼭 셔틀 탈 때 나한테 인증샷.
아, 졸린다, 어떡해.
우리, 우리 학, 우리 학교 충북대 인증샷.
아니야.
진짜예요. 야, 니네 여기서 자기 나는 지방대 갈 것 같아 라고 진짜 현실적으로 받아들이는 친구들 없죠. 곧 현실로 다가옵니다. 아, 나 어떡하지? 지방대 갈 것 같아. 곧 현실로 다가와요. 참고로 국어 못하는 새끼들 있지. 국어 공부해라. 나 국어, 국어 못 잡아서 진짜 힘들어했다. 영어 못하는 새끼 제발 단어나 외워. 이 쓰레기 같은 놈들, 단어도 못, 못 외우는 놈들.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말귀를 못 알아듣겠어.
국어? 내가 그랬다가 개박살 났다. 너 진짜 수능 때 피눈물 흘린다. 나 엄마 부여잡고 운 게 몇 번인지 몰라. 엄마 나 멍청한가 봐. 나 왜 이렇게 국어 못해? 내가 안 했지. 방법도 몰랐고. 진짜야. 빨리 빨리 니네들이 울었으면 좋겠다. 선생님 저 대학 어떻게 가요? 마두역, 마두역 사 번 출구 셔틀버스. 야, 농담 아니다 얘들아. 왜 강남 애들이랑 강북 애들이랑 강, 강남 비강남권이랑 강남권으로 나눈다면 왜 다른지를 봐. 아침 열 시에 학교 가서 학원 가서 밤 열 시에 옵니다. 그렇게 밀어붙여서 뭔가가 될 것 같냐? 그 분위기가 전부 다 그러면 그렇게 해요. 진짜로. 분위기가 그러면 그렇게 해요. 꼭 하루빨리 눈치를 챘으면 좋겠어요. 현실 이대로 가면 진짜 지방대 급행 티켓입니다. 아주 지금 지방대를 향해서 전력 질주 중인 거예요. 야, 지금 다 계약했나? 안 했냐? 아, 아깝다. 월요일날 계약 하나 다. 아쉽네. 한 번만 대중교통으로 영동대학교 한번 갔다 와봐.
영동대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영동대 가면 셔틀 놓치면 지옥을 경험합니다. 산 중턱에 있어요. 거기를 대중교통으로 가잖아요. 셔틀 놓쳐서. 정말 세 시간 뚝딱이거든. 버스, 지하철, 갈아타서 또 지하철, 그리고 마을버스. 한 번만 출퇴근 시간에 같이 가봐봐. 왜 학교는 가까워야 되는지 정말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나 학교 다닐 때 한 시간 사십 분씩 출근 시간이 걸리면 한 시간 사십 분 걸렸는데 나 오죽했으면 자취했다. 답 안 나와서. 처음에 차 샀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갖고 나중엔 자취했어요. 죽을 것 같아서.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이십 분도 지옥인데 세 시간은 이야 정말 지옥이죠. 수원대학교 가봐. 지하철만 딱 지하철로만 왕복 세 시간 여섯 시간입니다. 꼭, 꼭 해봐 니네. 시간 되면 모여서 꼭 가봐. 차 타고 가지 말고 엄마 아빠 차 타고 가지 말고 대중교통으로 가봐. 셔틀 놓쳤을 때 어떻게 가는 건지, 출퇴근 시간 니네 혹시 출근 지옥이 뭔지 모르지? 혹시 월드컵 기간에 버스 타봤니? 못 타봤나? 아쉽네. 정말 지옥이 뭔 줄 알아? 몰라요. 나 월드컵 때 독일 이천십 년, 아 이천십 년 독일 월드컵인가? 그때 나, 남아공 월드컵 때 나 이러고 버스 탔어요. 발 디딜 틈 없어서. 광화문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러고 타고 갔어요. 진짜요. 발, 발을 못 디뎌요. 이러고 타요. 농담 같지? 진짜입니다. 그걸 타고 세 시간 영동대 간다고 생각해봐. 진짜 지옥의 문이 활짝 열렸죠. Welcome to hell. 정신 차려. 지금 막 옆에 있는 친구 졸고 나도 좀 졸아야지. 어. 지방대에서 함께해요. 마저 여기 단체로 모이세요. 아이고, 아이고, 동창회가 열리겠네. 야, 너 어디 대학 갔어? 충북대. 넌 영동대. 같이 버스 타자. 야, 이게 남 얘기 같지? 지금은 남 얘기 같지? 아직 고일 중반이니까. 그치? 언니, 누나, 오빠 있는 사람, 자기보다 더 큰 사람 있는 사람 뼈저리게 느껴보세요. 종인아, 딱, 딱 육 개월 뒤에 느껴보세요. 진짜 지옥의 문이 뭔지 압니다. 심지어 나는 손도 떨었어. 진짜로 문제 못 풀었었어. 너무 손 떨려서. 수능 때. 그리고는 체하고.
근데 고려대 갔어요?
말했잖아. 수능은 그래도, 그래도 다 맞을 수 있다니까. 손 떨어서 수학 문제 못 풀어도 다 맞을 수 있어요.
어떻게
열심히 하면 돼요.
어이없.
아니 아니 진짜 해보니까 되는 걸 어떡해. 진짜로. 나 시험 보다 너무 떨어갖고 나 묘, 묘지도 갔었다고 말했나?
네.
어. 진짜 방법은 다양해요. 정말로 시험 공포증 있는 애들 묘지에서 하룻밤 보내보세요. 머리가 새하얗게 셉니다.
아, 나 그런 거 들어.
개 무서워요. 진짜 개 무서워. 근데 그러고 나, 야, 바람 한번 불면 미쳐요. 그냥 눈 뒤집. 으이씨. 근데 어?
텐트 같은 거 안 갖고 갔어요? 텐트 같은 거 안 갖고 갔어요?
아니에요. 내가 아빠한테 열두 시 넘어서 아빠 나 여기서 내려줘. 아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와줘. 그리고 아빠 보내고 그때 핸드폰도 없을 테니까 나 거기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가만히.
어.
텐트 같은 거 없이?
개 무서워요. 불 하나도 없는데 개 무서워요. 그 진짜 소름이 막 돋는데 그거 버티고 나니까 시험은 볼 수 있겠더라. 손 떨리는 건 좀 덜하더라.
왜 무서웠어요?
왜 무섭냐고요?
차라리 번지를 뛰지.
나는 눈이 커서 겁이 개 많아요. 어, 나 고소공포증 미칩니다.
무서운 거지.
그럼 번지를 뛰지 왜 거기 갔어요?
어, 어?
번지를 뛰지 왜 거기 갔어요?
번지 뛰었죠.
아, 그래요?
어. 번지 선생님 그것도 있어요. 그 수료증.
자질?
어. 그 있으면 뭐 할 거야? 겁은 많은데. 아직도 고소공포증 미쳐요. 나 자이로드롭 타고 나면 울어요.
같이 타러 가야겠다.
나 진짜 나, 내가 울고 싶어서 우는 게 아니고 하고 이렇게 눈물 나. 겁이 진짜 많아. 진짜로. 나
근데 왜 무서운 거 보면 무서, 무서운데 뭐.
뭐가? 아, 그 다음에는 우리 숙모가 갑자기 신내림을 받으시고 나서 변했지. 어. 왜냐면 나 어렸을 때 숙모한테 자랐거든. 숙모가 나 키워줬었거든. 근데 그런 숙모가 신내림 받으니까 하는 말이 되게 신빙성 있잖아. 귀신은 절대 해코지 안 한다고. 진짜야. 귀신은 절대 해코지 안 해. 내가 몇 번 봤다 그랬지. 절대 해코지 안 합니다.
근데 고소공포증이랑 귀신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겁이 되게 많아요, 나는. 그냥 골고루 겁이 많아요. 골고루. 여기저기. 근데 나는 스피드는 그걸 별로 겁 안 내는 것 같아. 그래서 오토바이는 되게 잘 탔어요. 어, 스피드에 겁은 없는. 내가 되게 좋아해요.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난 적 없어요?
있어요. 한번 기절했었어요.
그게 다야? 어디 안 부서지고?
어. 어디 안 부서지고 그냥 어 하다가 브레이크 잡는데 그 사람이 확 껴들어갖고 멈추는 상태에서 멈추고 있는 상태에서 박았더니 한번 붕 날아가고 떼굴떼굴 굴러서 찰과상 좀 있었고 기절했는데 일어나니까 병원이고. 아 맞다, 아니야. 그냥 기절 안 했어요. 승질 나갖고 헬멧 벗어서 차유리창에 던질라다 쓰러졌어요.
우와. 던지고 또 쓰러져.
던지를 던져야 되는데 개새끼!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근데 진짜 얘들아, 하면 진짜 공부가 생각보다 쉽다. 근데 이런 거 있어. 나도 되게 영어 단어 이런 거 잘 못 외웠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되니까 진짜 진짜 계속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영어 단어 두 번 보니까 외워지더라. 그게 요령이 생겨. 진짜로. 국어도 지질하게도 못했는데 하는 요령을 알았더니 잘 되더라.
여기서 나는 막 제일 힘든 거 막 문학, 이 사람의 이런 감정을 어떻게 내가 같이 느끼나요? 그거 본인이 병신이에요. 알겠죠? 비둘기를 봤는데 징그러움이 느껴져. 병신이에요. 평화가 느껴져야 돼. 한가로움이 느껴져야 돼. 진짜로. 그런 애들 본인이 병신이에요. 나는 내가, 난 내가 짱이라고 생각해서 나 이거 국어를 못했어요. 진짜로. 진짜예요. 본인이 병신이에요. 이거 바뀌어야 돼요. 자, 하면, 하면 누구나 대학 가요. 누구나 수능 잘 보고요. 왜냐면 해보니까 그런 걸 어떻게 해. 진짜 해보니까. 나 같이 야구했던 친구들이 나 인문계 간 것만으로도 신기해했고요. 진짜로. 주엽고가 얼마나 공부를 못했었냐면 지훈이네 엄마가 비웃었었어요. <laughs> 정말로. 진짜 그렇게 공부 못했어 나 중학교 때. 음. 진짜야. 나, 나랑 같이 운동했던 친구들은 나 대학 가, 인문계 간 것만으로도 되게 신기해했고 학생회장 된 것도 되게 네가 애들 때렸냐 막 이런 이랬었어요.
네.
어. 아 진짜로 애들이 다 안 믿었었어. 진짜야. 공부 뒤 학교 놀러 왔어요.
고려대 갔다고 하니까 뭐래요?
뻥인 줄 알고. 서창 캠퍼스인 줄 알고. 진짜야. 야, 나 여기 어디 안암동 뭐 거기 뭔데 어디야? 어, 나 여기야. 와. 지금 더 웃긴 거. 내 고려대랑 분명히 뭔가 있긴 있나 봐. 선생님 조카 있죠? 지금 몇 살이지? 나랑 일곱 살 차이니까. 스물여섯이구나. 고대 앞에서 알밥집 합니다. 공부 걔가 걔야. 중학교 때 나한테 뒤지게 맞아서 내가 자취, 걔네 집에서 처음에 살았다 그랬잖아. 뒤지게 때려갖고 공부시켜놨더니 내가 자취하러 나오니까 이 새끼 개 페류나 돼갖고 헬스로 대학 간다 그러더니만 병신이 알밥집을 해. 아 별꼴이야 진짜.
잘 돼요, 알바.
알밥집? 대학교 앞에서는요 진짜 미어 터져요.
우와.
진짜로. 근데 대신에 되게 비싸지 월세가. 응. 알밥 백 그릇 팔아야 겨우 간신히 남는데 알밥 백 그릇이나 대우 그거 하고 있어요. 진짜야. 학교 앞에 야 니네 여기서 집에 좀 한 십억 정도 여유 있는 사람 한 이십억, 우리 집 한 삼십억 정도 여유 있는 것 같아요. 얘기해봐요. 학교 앞에서 월세 장사하세요. 그것도 좋은 대학교. 알겠지? 막 하, 공부 족도 못하는 경희대 이런 데는요 부모님이 월세 오십만 원씩 안 내줍니다. 하지만 고대는요 월세 오십만 원, 오십오만 원 애가 편안하고 좋은 방을 찾아줍니다. 오십오만 원짜리 예약하고 들어가야 돼요. 진짜로 그 정도로. 알겠죠? <laughs> 진짜야. 경희대 공부 족도 못하는 애들 월세방 이십만 원짜리 이런 데서 살아요. 어? 부모가 돈 안 내줘. 공부도 못하는 새끼 꺼져 이러고. 공부 좀 잘하면 진짜 그거 안 아까워해. 그러니까 막 연대나 고대나 서울대 이런 애들 그 근처에서. 근데 서울대는 조심해야 돼요. 엄마가 집을 사줘요. 자, <laughs> 근데 연대나 고대 이런 애들은 월세를 잡아준단 말이야. 그럼 좀 비싸도 잡아줘. 진짜 오십오만 원 막 이렇게 한 달에. 그런 빌딩을 사세요. 한 층당 여섯 개씩 있으면 몇 개야? 한 사, 오 층 되면. 알겠죠? 엄마 아빠한테 가, 적극 건의해보세요. 엄마 우리도 건물세 받고 살아요 이래. 알겠지? 자, 봅니다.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요, 제발 애들아, 제발 공부하세요. 하면 누구나 다 잘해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니네들이. 난 안 돼. 그쵸? 넌 안 돼. 평생 안 될 거야. 생각이 그러면 평생 안 돼요. 진짜. 벼룩 봐, 벼룩. 한 번도 야, 자기 주변에서 공부 좆도 못했다가 확 잘하는 애 못 봤냐? 그런 애들 한 명도 없었어? 누가 있다고 그랬는데. 중학교 때는 찌질이었는데 공부 확 잘해줬다고. 고일짜리 누구지? 하여튼 그렇대. 하는 거, 공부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내가 니네들이랑 민사고 애들이랑 경쟁하라는 거 아니에요. 과고, 민사고 이런 애들이랑 경쟁하지 마요. 걔네들은 잘하니깐요. 걔네들은 고이 때 대학 갑니다. 걔네들 수능 안 봐요. 알아요? 걔는 다 고이 때 가요. 과고, 고이 때 월반 시험 봐갖고 합격하고 그냥 카이스트 갑니다. 걱정하지 마요. 걔네들이랑 경쟁 안 해도 돼요. 어? 수능은요, 똑같이 병신끼리 단체로 모여서 병신끼리 경쟁하는 거예요. 진짜 걱정 안 해도 돼요. 내가 왜 병신이라고 하는지 봐요. 나중에 돼보면 알아요.
슬프다.
어, 진짜로. 과고, 특목고, 민사고, 민사고 애들 어차피 대학 쓰면 합격이에요. 그냥 대학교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서, 어서 와달라고. 우리 학교는 우리 학교의 이름을 좀 내줘. 기다리고 있습니다. 니들은 돈 내야 들어가죠? 걔들은 돈 주고 오라 그래요.
진짜?
음. 그러니 어차피 병신끼리 경쟁하는 거 당당하게 경쟁하세요. 너네도 병신이지만 옆에 있는 친구도 병신입니다. 진짜예요. 어, 나는 모르는 것 같아. 어, 옆에 있는 애도 몰라요. 진짜입니다. 공부 좀 하세요. 그리고 자, 새마음 새뜻으로 팔 일오 광복절에 피씨방 계획한 김대희 가지 마요. 손모가지 잘라버리기 전에. 너 오늘 용돈 받았겠네.
네?
뭐 용돈 너 돈 있지?
예.
그렇지. 근처 피씨방에서 널 볼 수 있겠네요.
아니, 돈 없어요.
민석이한테 챙, 왜, 민석이 화정에 다섯 시간 적립금 있대. 거기 들렸다 가세요.
저희 마.
어?
저희 돈이요.
그니까 거기 들렸다 가세요. 세 시간만 하고 가 니가. 자, <laughs> 진짜. 자, 이제 어, 갑자기 나 아까 저거 기사 보고 또 짜증났어. 갑자기 대학교 때 생각나서. 자, 에스엔의 의미가 뭡니까?
아,
N, N항, N까지
N항까지의 합이죠. 그게 에스엔의 의미입니다. 야, S는 뭐의 약자라 그랬어?
썸.
Sum. 그것만 기억나죠? 나중에 되면 sum만 기억나요. 자, 혹시 이게 n항이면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열 번째면 열 번째라는 뜻이고요. 자, 봐. 내가 계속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더니 봐봐요. 병신들이라니까? 자꾸 이렇게 쓰는 년이 있어, 이수연. 자, 요겁니다. 요거예요. 알겠어요? n번째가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뭐 에스엔에서 일을 빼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얘가 열 번째면 얘가 아홉 번째라는 겁니다. 잘 기억하지 마. 얄밉게. 자, 얘 뜻은요, 이 뜻이에요. 됐어요? 자, 볼게요. 그러면 우리 배웠던 걸 활용해 봅시다. 우리 이런 거 기억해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면요. 여기 볼게요. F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 있다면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그냥 x자리에 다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요게 x일 때 요거 요거였으니까 요거를 숑숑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계란탑 파송송. 계란, 계란탁 파송송. 영화 봤냐?
파송송 계란탕인데.
임창정 나오는.
쏘리. <laughs> 거꾸로 할 수도 있지, 이 새끼야. 의미 전달됐어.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요. 그러면요.
계란탕
야, 야, 그러지 마. 부끄러워.
저 기억할 거예요.
그 노래 있잖아. 파송송 계란탕 이거 있잖아.
자, 봐요.
<laughs> 야, 알지 않아 너네?
자, 병신. 자, 봅니다. 아, 그리고 나 맞다. 꼭 해주고 싶은 얘기, 얘들아. 진짜 꼭 해주고 싶은 얘기. 나한테 이런 얘기 들어본 친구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잠자기 전 삼십 분 전에 수학 문제 풀고 자라 그랬죠. 머리 좋아진다고. 내가 한 번쯤은 이런 얘기 해줬을 겁니다. 내가 쉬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에요. 더 파이팅에서 일보 졸라 열심히 운동한 다음에 수영장에서 가만히